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Let's Go Trains. 잠시만요. 소리가 네, 오늘 해볼 게임 Let's Go Trains이고요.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아무튼 이렇게 새가 밝, 밝아서 이렇게 한번 Let's Go Trains 한번 해볼라 해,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자. 일단 여기 안양역이네. 이 이거 열차 스폰 어떻게 하지? 어, 잠시만요. 여기 좀 렉 걸리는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해볼게요. 어, 언제 되지? 오. 자, 저희는, 어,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열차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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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또 사야겠다. 자, 이 정도 하고, 자, 저희는, 어, 이건 뭐야? 이거 몰라. 어, 뭐지? 음, 내 스타일 아니야. 뭐, 뒤에 그 뭐 달려있잖아. 어, 저는, 뭐하지? 어, 이거 해볼게요. 큐브? 오, 갑니다. 구매. 예. 아, 구매 왜 실패하지? 아, 안 되나봐요. 아, 구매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것도 해볼까? 아, 이거 아니고, 이거 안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와, 얘는 특이하게 생겼네, 근데. 자, 일단, 어, 어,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둥글이 좋아해요, 저. 둥글이 구매! 예! 비정상신. 예. 아이템 구매했습니다. 예후! 구매 완료! 시끄러워. 어, 저는, 어, 오랜만에 삼 번 가볼게요, 삼 번. 오랜만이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아, 이렇게. 둥글이 처음 운전해요, 지금. 와우. 갑니다. 와우. 노래, 음. 다음 역으로 갑니다. 오, 소리 난다. 오, 전동차. 소리에 이런 소리 나와요, 여러분들. 흠시 메트로랑 거의 비슷해요. 그죠? 그쵸? 다음 역은 산문입니다. 어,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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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줄여, 팍팍 줄여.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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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됐다, 됐다. 딱 됐다. 좀만 더 뒤로. 음. 안 열려. 됐다. 오, 딱 맞췄구나. 오! 자체기. 자, 한번 가볼게요. 다시. 썸네일. 썸네일 좀 이따 찍을게요. 가자. 자, 저희는 어디까지 가려면, 아니, 어디까지 가냐면, 어, 육십오 킬로미터 지났네. 저희는, 어, 지하까지 한번 가볼게요. 육십오 킬로미터 지나니까 지하까지 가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어, 등골인데? 등골이가 저렇게 길었나요, 오늘? 어, 나 오늘 뭐 많이 찍어야 되는데 지금 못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찍을게요, 여러분들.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요즘 많이 안 올라가요. 아주 재밌게 달려! 따르르 안 달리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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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완벽하게 꺾어 커브 완벽하게 해야 될 텐데. 오, 근데 문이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열차? 왜 이렇게 길어, 열차? 어, 뭐야, 열차 잘라왔어, 갑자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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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달려. 오. 아, 근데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이 돼서 아주 좋네요. 원래 이천이십오 년이 조금 더 좋았었는데. 우후. 오, 여기 바닥에, 어, 어?
오, 케이티엑스다. 안녕. 휘, 브레이크 잡자. 휘. 다음 역은 금정입니다. 우후. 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여기 십이 있어야 되는데, 십. 십 딱 맞춰야 돼요. 와, 진짜 음식 메트로 진짜 오랜만에 한 것 같지, 몇 개? 봐봐, 와, 한국철도 케이티엑스. 와, 브레이크! 에, 못 갔지롱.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브레이크! 따라라라. 오, 와, 딱 맞췄네, 진짜. 어, 맞다. 여기 노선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저희는 원래 이렇게 지하로 가야 되는데, 한번 옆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 아래에, 이 아래에 이걸 이렇게 클릭해주면 됩니다. 옆, 옆으로 가기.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가니까, 아, 이렇게 가니까, 여기 당연히 오른쪽 버튼을 눌러야죠. 오른쪽으로 가요, 우리. 가볼게요. 들어가자. 오른쪽으로, 이제, 과연 오른쪽 가실까? 어? 뭐야, 왜 오른쪽 못 가죠? 어, 결국엔 오른쪽은 못 갔다고 합니다. 에헤, 그냥 직진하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러면 속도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달려! 오, 깜깜하네. 라이트 켤 수 있나? 어, 라이트 켤 수 없구나. 오, 안에, 뭐 옆에 뭐 써있었는데 방금? 옆에 뭐, 옆에 뭐였지? 어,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천안급행? 여긴 용산급행인데 왜 여긴 천안급행이냐? 게다가 여기 위에는 이번 역 수원 출입문 오른쪽. 애초에 여기 수원 가는 길 아닌데? 그리고 수원 일 호선 아니에요? 여기 오 호선 아니야? 아, 사 호선인가? 아, 아무튼 헷갈려. 아르르르 헷갈려. 브레이크 슬슬 잡죠. 이제 여기 저편 나올 테니까. 어, 뭐야, 열차 탈선하고 왜 이렇게 옆으로 튀었어? 오, 열, 열차 탈선했나봐. 빨리 가속하면. 와, 가속하면 열차가 탈선, 탈선하게 돼 있네. 자, 이제 역에 도착했네. 거의 다.
천천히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일단 갈게요. 오랜만에. 아, 오랜만인가 아니다. 칠십 킬로미터까지 딱 맞출게요, 차라리. 이렇게 딱 맞췄다, 딱 맞췄다, 야, 딱, 딱 맞췄다. 오, 이게 내 머리가 아주. 그리고 내 캐릭터도 이제 바꿔야 될 시간이 됐나, 이제? 캐릭터 너무 새 것인데. 네? 네? 어, 번개, 번개, 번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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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슬슬 브레이크 이제 잡아줘야죠. 자, 여기 보이, 보이면 브레이크 일 단, 아니, 이 단 놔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일까요? 네, 번개역이 보일까요? 네, 보입니다. 일, 이, 이 단 놨고요. 자, 딱 진짜 열차 이렇게 스르륵 지나가면 바로 오 단 가겠습니다. 오 단. 자, 갑니다. 또, 스르르 오 단. 아, 육 단 해버렸네. 네, 오 단 한 다음에 슬슬 뭐더라? 뭐더라? 삼십 킬로미터까지 슬슬 줘야 돼요. 삼십 킬로미터. 오. 좋아, 좋아. 자, 이제 슬슬 잡아야죠. 자, 십 킬로미터까지 갑시다. 십 킬로미터까지 가면 딱 좋아. 자, 오 킬로미터까지 딱 가고, 오 킬로미터 가고, 드르르. 이멜님, 내려올까? 자, 오, 다음 역 방역. 오, 오, 엄청 크네. 와우. 공격이 이렇게 컸었나? 오, 왜 이렇게 캐릭터가 밝지, 왜 이렇게? 이상하네. 다시 역. 왜 여기는 눈이 안 나오고 왜 여기는 눈이 나오지? 아, 여기가 눈이 안 나오고 여기가 눈이 나오고 왜 여기는 이상하네. 자, 아무튼 갈게요. 가자. 오, 오, 여기 손잡이. 와우. 손잡이도 이렇게 디테일했었네. 게다가 노선도도 이제 다 사 호선이네. 난 사 호선 타본 적이 거의 없을걸요? 여기 인접, 인사급 배려석도 있고, 또 뭐지? 아, 카메라면. 오, 카메라는 이렇게. 두 번째 카메라. 두 번째 카메라. 뭐지? 아, 카메라가 뭐지?
카메라? 아, 카메라? 아, 왜 이래? 카메라가 이상해졌어. 아, 왜 이래? 이거 위아래로 돼. 오케이, 됐다. 오, 오, 여기도 문도, 오, 뭐야, 문이 이상한데? 오, 오, 어떻게, 부르르, 브레이크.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 못 멈추고 우리 열차 통과합니다. <laughs> 그냥 우리 열차 통과합니다. <laughs> 우후, 여기에서 한번 브레이크 잠시 잡아볼게요. 자, 자, 이렇게 잠시 중간에 멈췄고요. 자, 이제 랄랄랄라라 여기 한번 구경해볼 건데, 와, 임산부 배려서 이것도 써있고, 앉을 수 있나? 어, 앉을 수 있고. 창문 이제, 어, 이제 노선도 이거 있고. 어, 어, 뭐야, 여기는 왜 이렇게 눌러주세요. 안 되고, 이거 사진이네. 뭐 이거, 오, 오, 여기 근데 그 그냥 막 유리 막 안 보이네요. 투명한데 여기. 여기 왜 또 파란색이냐, 여긴? 여기는 회색인데. 여기 있으면 진짜 덜컹대고 엄청 무서운데 여기. 근데 여기 유리벽이 때문에 못해요. 자, 다시 운전하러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나, 와, 노련한, 와, 나 혼자 견습기관사고 모두 다 여기 한 명도, 이 한 명만 노련한 기관사인가? 아무튼 나는 견습기관사입니다. 가자! 출발! 오, 기차 안을 살펴보면 여기 문이 여기로 달렸었나? 옛날에 여기에서 달렸었는데 여기도 여기, 여기에 달리는 데가 진짜 적고 여기가 제일 많이 달려요. 어, 여기가 원래 그 삼십 미터로 뒤에 보면 막 엄청 계기판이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있는데 여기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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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판처럼 돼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가운데는 속도 하이스피드 있고, 이게 전압계, 이게 그 주간 제어기, 그, 아, 이거 그 마스터키 어쩌고저쩌고 하고, 얘는 아, 얘 아니고 이제 얘가, 얘가 대신에 아, 얘가 그 지하 변, 변경할 때 딱 누르면 돼. 오, 다 인동호 디디디디디 브레이크 비비비비비비비. 오, 미리 브레이크 잡기 잘했어요. 어, 팍팍 팍팍 이렇게 느리게 잡아주냐? 이메저씨 브레이크. 삐, 삐. 자, 인덕원. 자, 오, 너무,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조금 빨리. 이십 킬로미터까지 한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천천히 잡아. 네, 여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돼야 돼요. 따라라라라. 와, 진짜 못 맞췄다. 삐끗. 와우. 한번 여기 바깥에 한번 구경해볼게요. 어, 진짜 못 맞췄는데? 어, 좀 미안하네. 정부 각전천사. 올라가 볼게요. 인덕원. 네, 아, 나가는 곳. 어, 나갈 수 있나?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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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찍고, 이제, 아, 못 나가네. 이렇게 한 다음에 못 나가요, 이제. 에헤. 네. 오늘 해볼 게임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볼 게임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염들 안녕. 뿅.